안녕하세요. 리치튜브의 김대복 대표입니다. 뉴욕시장이 구월 소매 판매 지수 강세와 실적 호전으로 상승 마감이 됐고요. 우리에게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시월 삼 주차 관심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셔서 네, 이번 주에도 성공 투자 되시고요. 신규 회원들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의 주요 지표들은 그 중국의 삼 분기 지디피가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지디피는 지금 현재 그 오 점 영 퍼센트로 소폭 감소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그 피엠아이 지표, 예, 마킷의 피엠아이 지표가 발표가 예정이 돼 있는데, 예, 사실은 서비스업 지수는 좋게 나올 것으로 보이고, 예, 제조업 지수는 소폭 약하게 나올 것인데, 예, 상승의 기조를 가지고 있는 이런 흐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이번 주에 미국의 지금 보시는 것이 이제 달러 인덱스인데, 달러가 이렇게 올라간 뒤에 살짝 조정이 나왔어요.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도 천이백 원대에서 천백팔십 원대로 떨어졌는데, 글쎄 이제 이게 뭐 기조적으로 만약에 이렇게 뭐 구십이 레벨대를 깨고 내려오는 이런 자리가 내려오면 이것은 뭐 상승 추세를 확장하는 흐름인데, 제한적인 하락 이후에 재차 상단 레벨대에서 놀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의 수급에 큰 영향을 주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시월 삼 주차 관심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요, 그 파인테크닉스입니다. 파인테크닉스는 뭐 삼성전자, 예, 갤럭시, 예, Z와 관련되어 있는 회사이죠. 그 이제 내장형 힌지, 예, 이런 쪽에 그 납품하는 회사이고, 이번에 실적이 아주 대폭으로 개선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제 주가가 만 사천삼백 원대까지 강력하게 상승하고 난 뒤에 이렇게 가격 조정이 나왔고, 첫 번째로 이제 가격을 돌리는 이런 자리가 나왔는데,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 만 천 원대 이하는 여기가 매수의 자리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만 천 원에서 만 팔백 원대에서 매수하시고, 상단을 만 이천오백 원, 하단을 만 원에 네크라인을 놓고 매매 포인트를 잡아보는 전략 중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이번 주에도 그 메타버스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소형 원전, 그리고 비트코인, 예, 이런 쪽과 위드코로나 이런 쪽의 그 어떤 테마가 계속 시장을 주도할 것이다 이렇게 보이는데, 그 중에서 이제 눈여겨보는 것은 이제 두산중공업입니다. 예, 결국은 이제 두산중공업은 여기에서 일 차 아주 강력한 상승을 하고 나서 지금 사, 오 개월 동안 이렇게 쉬었다가 지금 이제 고개를 들고 있거든요. 뭐 소형 원전 쪽에서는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특화되어 있는 종목이고, 미국의 유스케일이라고 지금 현재 이 에스엠알의 어떻게 최고의 어떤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회사의 지분을 구 퍼센트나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현재는 예, 그 수급적으로 기관들의 수급도 조금씩 개선이 되고, 예, 지금 현재 여기 보면 예, 볼륨이 이렇게 늘어났기 때문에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 있다. 물론 뭐 삼 일 동안 올랐기 때문에 따라가는 건 좀 무리입니다. 이만 삼천 원 이하대로 가격대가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예, 이만 이천오백 원까지 매 포인트를 잡고, 예, 하단을 이만 천 원을 네크라인 잡고 상단은 이만 오천 원까지 열어두는 예, 단기 스윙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좋아 보인다. 예, 세 번째 종목은요, 맥스트입니다. 어, 맥스트는 그 지금 현재 메타버스 관련주입니다. 이제 그 에이알을 원천 기술로 한 그 반도체, 자동차, 조선 제조 현장에서 증강현실 현실의 어떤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뭐 그동안에 이제 상장되고 나서 그 구만 구천 원까지 갔다가 아주 급격히 하락했다가 지금 최근에 돌아섰는데 볼륨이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에, 아랫단으로 오만 원대 초반 거기를 노려보는 게 좋겠다. 그래서 만약 가격 조정이 나오면 오만 삼천 원 이하에서 오만 이천 원까지 매매하고 사만 구천 원을 손절 라인 잡고요. 상단으로는 지금 현재 육만 오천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종목은 이제 그 팜스토리입니다. 팜스토리인데, 팜스토리는 그 이제 자회사에 대한 이 기대감이 있죠. 미국 자회사에 대한 이런 기대감이 있는데, 예, 지금 현재 시장에서 예, 지금 뭐 기본적인 어떤 매출 단위 이런 쪽도 당기순이익이 상반기에 백 퍼센트 이상 신장했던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음, 지금 현재 흐름에서도 뭐 윗단으로 변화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이런 자리다, 이렇게 보는데, 예, 지금 그 팜스토리 같은 경우는 일 차 상승하고 나서 가격 조정, 재차 상승하는데 볼륨이 이제 그 목요일 날에 대량으로 터졌습니다. 그래서 예, 이거 가격 조정이 나오면 그냥 단기적인 어떤 관점에서 삼천 원 전후까지 네크라인, 삼천 원 전후까지 목표치를 잡고 매매하는데, 가급적이면 지금 현재 이만 칠천오십 원, 이천칠백오십 원, 이 전후까지 충분히 기다리고요. 하단은 이천육백오십 원을 네크라인 잡고 삼천 원까지 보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종목은 이녹스 첨단 소재입니다. 이녹스 첨단 소재인데, 이녹스 첨단 소재는 뭐 최근 들어와서 그 오만 원대에서 삼만 원대까지 급격히 조정받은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이녹스 첨단 소재는 그 이녹스로부터 이제 인적 분할한 회사이고, 이제 고분자 합성 배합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그 에프피씨비 소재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지금 현재 상반기에도 당기순이익이 이백육십사 퍼센트까지 신장했으니까 실질적으로 수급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래로 눌리는 자리는 또 좋은 매수의 자리다, 이렇게 보는데, 최근에 수급이 굉장히 좋아졌잖아요. 그 외국인들의 그 수급하고 이런 것들이 좋아지는 이런 시장 흐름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여-, 추가적으로 이제 위로의 변화가 나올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보시면 예, 외국인들이 이제 계속 지속적으로 매수했고 기간이 이틀 동안 매수했는데, 지금 가격은 첫날에 이제 팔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삼만 구천 원 이하에서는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다. 그래서 삼만 구천 원에서 삼만 팔천 원대에서 매매하고, 이 갭을 메우러 들어와서 아랫단으로, 예, 하단으로 이제 이 자리까지 내려오면 여기가 예, 기본적으로 네크라인인데 여기를 예, 삼만 육천 원대로 손절 라인 잡으시고, 예, 윗단으로는 예, 사만 오천 원까지 단기 스윙 관점에 접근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수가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그 지수만 가지고 끌어올리는 이런 장은 분명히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단기 관점에서 시장을 접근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흐름상으로는 지금 아랫단으로 그 조정 나올 때마다 종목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이번 주에도 예, 지금 현재 그 다섯 종목을 가지고 여러분들 많은 수익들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예, 오늘 전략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댓글과 여러분들의 예, 지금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